안녕하세요. 라라입니다. 오늘 라라의 일상은 훌륭한 지자체에서 에어컨 화장실과 개수대를 설치해주어 올여름 캠핑 차박 명소로 떠오른 멋진 물놀이 계곡 이야기인데요. 지자체에서 관리해주는 계곡 유원지의 청정계곡 물놀이 스타일과 차박 캠핑 스타일을 둘러보고 아름다운 계곡 풍광과 함께 주차장 등 차박여행 편의시설을 담은 영상입니다. 자, 그럼 라라의 일상 속으로 슝! 붕붕붕. 입추가 보름 전에 지났는데 너무나 더워요. 어쩌겠어요. 남편에게 물놀이 영상 하나를 보여주고 부부는 오늘도 계곡을 찾아 달려갑니다. 자기야, 이곳이 이렇게 좋아졌어요. 그러게, 화장실 에어컨에 개수대까지? 정말이야? 대단한 지자체야. 뚱땡이가 치악산 계곡을 오르다가 아랫땅 숲에 도착합니다. 강원 원주시 신림면 성남리 262-4. 우와, 제일 먼저 도로변에 있는 깨끗한 화장실과 개수대가 눈에 들어옵니다. 리뷰에 앞서 말씀드리고 싶어요. 오늘 제가 구명조끼를 대여해 주시는 안전관리 요원분과 대화를 해보았는데요. 이곳은 캠핑인들 스스로 주변 정리를 잘 해주셔서 따로 청소를 안 해도 늘 노지가 깨끗하다고 하십니다. 이제 우리 차박 캠핑인들 정말 대단합니다. Good! 도로변에 올해 새로 설치된 화장실과 개수대, 주차장이 깔끔합니다. 오, 개수대 물도 잘 나와요. 화장실은 수세식에 에어컨도 빵빵, 너무 시원해서 나오기 싫더라고요. 개수대에서 이렇게 내려가면 차박캠핑 노지인데 계곡이 가까워서 최상의 물놀이 캠핑장입니다. 입구에서 들어오면서 오른쪽 휴게시설과 잔디밭은 텐트 캠핑존인데 계곡 바로 옆이어서 올여름 인기 짱이었겠어요. 우와, 모정과 시원한 나무 아래 명당자리는 평일에도 꿈을 잘 꾸고 와야 할 것 같아요. Good! 마을 휴게 공간을 공유해 주신 마을분들께 우리 모두가 감사해야 합니다. 안전관리 요원분이 구명조끼를 무료 대여해주고 계시고, 대박! 치악산 계곡 물색 좀 보세요. 완전 옥빛의 꿀물입니다.
저도 잠시 계곡에 발을 담가 봅니다. 에구에구, 강아지는 출입 금지예요. 안전관리 요원분이 방송을 하십니다. 우와, 정말 물이 맑아요. 건너편 안쪽 숲 아래는 어두컴컴 수심이 꽤 깊어요. 여기 바깥쪽이 아이들 물놀이하기에 수온도 적당하고 딱입니다. 오호, 이곳에서 어떻게 견지낚시를 하셨을까? 재주가 정말 좋으십니다. 보에서 물 떨어지는 소리가 시원하네요. 평일인데도 물놀이를 오셔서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계십니다. 다시 봐도 계곡 바로 옆 차박 캠핑 노지가 정말 탐스러워요. 여기 아랫당 숲이 우리가 늘 꿈꾸는 캠핑 차박 무릉도원 아닌가요?
그런데 어쩌지요? 안타까워요. 8월이 가기 전에 얼른 오셔야 할 이유가 있어요. 잠시 전통마을 아랫당 숲의 유래를 알아볼까요? 이 숲은 마을 사람들의 무사 안녕을 기원하는 성황당이 위치한 전통마을 숲으로 1962년 천연기념물로 지정되었었는데 안타깝게 1972년 치악산 홍수로 인하여 마을 전통숲이 유실되어 천연기념물에서 해제되었답니다. 그 이후 계곡에 무분별한 시설물 설치, 토양 유실, 수목 고사 등으로 체계적인 관리가 요구되어 지자체에서 과거 전통마을 숲의 역사 문화적 가치를 계승하고 마을 주민들과 상생할 수 있는 문화공간으로 전통숲을 복원 중이라고 합니다. 아쉽지만 우리 차박 캠핑인들에게는 연중 6, 7, 8월 3개월만 개방된다고 합니다. 언젠가는 4, 5, 6, 7, 8, 9, 10월 봄, 여름, 가을 개방이 되길 소망해 보아요. 붕붕 돌아오는 길에 탁사정 유원지에 들렸는데 헉, 가뭄에 물이 너무 탁해요. 여기까지 원주 아랫땅숲 차박여행 이야기를 마칩니다. 바로 지금 커다란 행운이 함께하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까지 꼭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안녕.